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일월 십구일 장마감 방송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엘비는 전일 대비 영 점 이이 퍼센트 상승한 구만 천이백 원에서 마감을 했습니다. 어, 엘비 자리를 보시면 일단 좀 답답은 하죠. 어, 계속해서 와해되고 재정비되고 자리 만들고 다시 와해되고 재정비 만들고 자리 만들고 이 지루한 모습을 현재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는데, 일단 좀 짧게 보시면요. 여기서 와해가 됐어요. 와해돼서 현재로는 다시 재정비를 해줘야 되는 그런 구간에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엘비는 최근 국제학술회의가 있었죠. 어, 리보세라닙으로 보면은 아스코가 있었고요. 이뮤노믹은 제이피모건 헬스케어 컨퍼런스에 참가를 했고요. 쇼케이스에서 발표도 있었는데, 음, 일단 리보세라닙만 놓고 보시면 아스코는 마무리가 되었고요. 거기에 대한, 어, 평가에 대한 뉴스가 오늘 다시 한번 나왔습니다. 잠시 후에 살펴보겠고요. 이뮤노믹은 아직 소식은 나오지는 않았습니다. 근데 어제도 말씀드렸듯이 발표했다고 하니까 조만간 예, 나올 것으로 보여집니다. 음, 이번 아스코 의미에 대해서는 제가 잠시 후에 살펴볼 텐데요. 좀 아쉬운 건 아스코로, 어, 이번 아스코로 큰 움직임이 없었습니다. 좀 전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이렇게 자리 만들고 와해되고 지금은 다시 재정비 중에 있었던 구간인데요. 그랬던 이유를 좀 크게 살펴보시면, 첫 번째는 시장에서 요구하는 그런 가시적인 성과가 없었다는 것, 회사에서도 알고 있는, 인지하고 있는 가시적인 성과는 아니었다는 데가 일단 한계였고요. 두 번째는 이미 재료가 다 오픈되어서 재료가 재료로서의 가치를 발휘를 하지 못했죠. 이미 모두가 아는 소식이라서요. 어, 이걸 보시면 지난주 목요일 때도 그랬던 것 같습니다. 지난주 목요일 날 대규모 완전관해 사례가 나왔는데 일단 여기에 대해서도 움직임이 없었어요. 이날 살펴보시면 오전에 한 세네 차례 뉴스 나왔는데도 불구하고 오전에는 움직임이 없다가 오후에 한번 잠깐 움직이긴 했었습니다. 그리고 어제도 다시 한번 뉴스가 나왔는데 뭐 어제는 정말 꿈쩍이지 않았던 모습. 근데 평년이랑 좀 비교를 해봐도요, 초록 공개한 이후에 뉴스가 나오면 그래도 못해도 삼에서 오 퍼센트 정도 상승을 해줬는데 이번 판에는 예, 그러지는 못했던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이런 지루한 모습이 계속해서 지금 이어지고 있잖아요. 크게 보시면 지루한 모습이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가시적인 성과도 없다 보니까 조금씩 시장에서 신뢰를 잃지 않았나라고도 여겨지는 그런 구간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어, 일단 시장부터 살펴보고 다시 엘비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는 게 코스피 지수고요. 보시는 게 코스닥 지수입니다. 근데 둘 다 시장은 상당히 양호하죠. 어, 그런데 구태여 코스피랑 코스닥이랑 좀 구분을 해보면은요, 코스피의 좀 더 상대적인 매기가 좀 더 강한 모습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코스피의 매기가 강하다 보니까 잘 아시다시피 대한민국 대표하는 전차, 그러니까 전기전자, 특히 삼성전자가 되겠네요. 삼성전자는 어저께 악재를 딛고 오늘 예, 상승을 해줬어요. 그래서 삼성전자가 지수를 좀 이끌어주는 모습을 보였고요. 그리고 최근만 놓고 보시면 시장의 최고의 에이스는 차입니다. 특히 차 중에서도 물론 완성차, 미래차로 볼 수 있는데 미래로 가는 미래지향적인 성장 가능성이 큰 차 쪽으로 시장의 매기는 많이 쏠리고 있는 모습이에요. 차도 구분하자면 완성차, 차도 구분을 하자면 일단 완성차가 있겠죠. 대표적인 게 현대차, 기아차가 있겠는데 오늘 기아차가 예, 십육 퍼센트까지 상승을 해줬네요. 완성차도 좋은 모습을 보여줬고요. 현차도 마찬가지고, 그 다음에 하다못해 부품 쪽으로는 에스엘 이런 애도 갔을 거예요. 보니까 어 얘는 상한가는 못 갔네요. 어쨌든 차 쪽으로 상당히 매기가 많았고, 그리고 미래차 쪽이다 보니까 이차전지 관련주도 오늘 상당히 좀 좋았고, 그리고 자율주행 관련주도 특히 엘지전자를 필두로 한 자율주행 관련주도 계속해서 좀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코스피는 좋은 모습을 보여줬는데 상대적으로 코스피보단 코스닥이 좀 안 좋잖아요. 특히 코스닥이 가려면 잘 아시다시피 바이오주들이 좀 가줘야 되는데, 어, 크게 보시면 뭐 바이오주도 그렇게 지수만 놓고 보시면, 코스닥 지수만 놓고 보시면 나쁘지는 않았는데, 어, 바이오주들이 사실 그렇게 큰 힘은 발휘를 못했어요. 시장이 이렇게 좋음에도 불구하고 바이오주들이 시장을 이끌지 않으니까 아무래도 코스닥은 조금 코스피보다 힘의 매기가 딸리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고요. 매일 드리는 얘기이긴 한데요. 어, 코스피의 이 상승세가 계속해서 지속해서 이어지는지 아니면 낙수 효과가 나오면서 코스닥으로 그 매기가 흘러갈지 그게 관건인 시장으로 보여지는데요. 일단 대형주, 특히 미래차 이쪽에 강한 모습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엘비를 살펴보도록 할게요. 리보세라닙 아스코에서 병용 임상 효능에 주목을 했더라라고 아스코가 마무리되면서 이렇게 평가하는 뉴스가 나왔습니다. 지난번 에스모 때도 마찬가지예요. 에스모가 마감된 이후에 평가하는 뉴스가 나는데 그거랑 비슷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크게 두 가지로 구분할 수 있겠습니다. 이 내용을 첫 번째, 이번 아스코에서 어떤 의미가 있었는지, 그리고 두 번째는 리보세라닙의 약의 효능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약의 효능 중에서 특히 식도암, 간암, 위암에 대한 결과를 발표를 했고 이 결과가 좋았더라. 그래서 리보세라닙의 약의 효능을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는 그런 뉴스였습니다. 내용을 살펴보시면요. 아스코가 십칠 일 막을 내렸다. 이번 학회에서는 최근 관심이 높은 이종 항암제 간 병용 임상에 대한 다양한 논문이 발표됐다라고 일단 서론을 이렇게 시작을 했는데요. 이종 항암제, 그러니까 이 이종이 두 가지 종류라는 뜻이 아니라 다를 이에요. 다른 종류 간, 다른 종류 간의 항암제 간의 콤보에 대한 다양한 논문이 발표됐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 말을 좀 더 예, 깊게 해석을 해보자면요. 어, 병용 트렌드, 병용이 최근 대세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밑에 이렇게 얘기가 또 나와 있는데, 어, 그걸 알 수 있었고, 참고로 말씀을 드리면 여러분들이 다 아시겠지만 일 세대 항암제는 독성 항암제죠.
암세포도 공격을 하지만 정상세포도 공격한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이 세대 항암제는 이제 표적 항암제가 되겠죠. 근데 일 세대 항암제보다는 좀 더 정밀하게 암세포를 공격하는 건데요. 우리 리보세라닙도 이 세대 표적 항암제로 쉽게 암세포를 굶겨 죽이는 것 으로 해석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삼 세대 항암제가 있겠는데 삼 세대 항암제는 면역 항암제로 불립니다. 어, 면역 항암제는 쉽게 그냥 특공대가 암세포만을 공격을 한다라고 예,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은데요. 큰 흐름에서는 일 세대, 이 세대, 삼 세대 이렇게 세대수가 올라가니까 대세는 면역 항암제가 맞긴 맞는데 어, 삼 세대 항암제로만으로는 일단 치료율이 좀 떨어지는 단점이 있어요. 어, 효과가 그렇게 높지 않으니까 병용을 하고 있고요. 그 병용에 적합한 게 우리 리보세라닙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미리 여기 결론을 보시면 어, 간만에 나오는데요. 엘비 관계자는 약방의 감초 같은 존재로 평가받고 있다라고 이렇게 글을 썼는데 어, 이 뉴스를 살펴보시면 약방의 감초가 되는 게 이게 꼭 꿈은 아니다. 어, 현실에 다가갈 수 있는 기대감을 좀 주지 않았나라고 싶습니다. 그래서 미리 결론을 제가 좀 내드리자면요. 어, 병용에 탁월한 게 리보세라닙이다. 약방의 감초처럼 적응증이 많이 확대될 수 있다. 그리고 참고로 작년도 십일월 달에 나온 뉴스인데요. 옵디보랑 병용 효과를 확인을, 했, 확인을 할 수 있는 이런 뉴스가 나왔었는데 어, 잘 아시겠지만 여기 뉴스 내용을 살펴보시면 옵디보는 일단 지난해 매출만 팔조 오천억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으로 보면 지지난해겠죠. 지지난해 매출이 이만큼 되고 있는데 옵디보 병용 효과가 탁월하다면 당연히 리보세라닙이랑 같이 병용을 할 거고, 그러면 당연히 엘비는 새로운 시장에 이렇게 침투해야 되는 어려움이 없겠죠. 마케팅 비용 그리고 새로운 시장을 뚫는데 그런 어려움이 없겠죠. 새로운 시장을 개척한 게 아니라 이미 있는 시장에 병용으로 해서 효과가 더 좋다면 그냥 처방만 받으면 되잖아요. 옵디보 처방 받을 때 동시에 리보세라닙 처방만 받으면 되는 거기 때문에 쉽게 말해서 뭐 속된 말로 잘 차려진 밥상에 숟가락만 얹으면 되는 예, 그런 현상이기도 하죠. 그래서 상당히 좀 기대가 됩니다. 어, 이렇게 병용의 효과가 좋다는 것은 어, 그런데 당연히 그 전에 절차가 필요하겠죠. 어, 지금 현재 기다리고 있는 게 위암 삼 차, 사 차, 예, 삼 차일지 사 차일지는 모르겠지만 엔디에이 신청인데 뭐 잘 아시겠지만 잠깐 말이 샜지만요. 잘 아시겠지만 위암 삼 차, 사 차는 우리 이틀 전에도 보셨지만 어, 위암 일 차, 이 차에 비해선 시장 규모가 극히 정말 작죠. 어, 위암 시장의 약 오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되니까 매우 작은 시장인데 이 엔디에이 위암 삼 차가 될지 사 차가 될지는 모르겠으나 이 엔디에이를 시작으로 간암 일 차도 있겠고요. 어, 그리고 현재 위암 이 차도 예, 임상 결과가 발표될 때가 지났어요. 사실 파클리탁셀이랑 하고 있는 임상 결과도 사실은 어, 있고요. 또 진회장 발표에 의하면 공식적으로 발표한 건 아니지만 위암 일 차 치료제에 대한 얘기도 예, 하, 살짝 풍겼고요.
그리고 대장암 삼 차도 있고, 또 연구 결과에 의하면 폐암에도 효과가 좋다는 예, 그런 결과들이 계속해서 들리니까, 플러스 좀 전에 옵티보도 같이 보셨으니까 어, 이 엔디에이만 된다면, 그래서 리보세라닙이 정식적으로 허가만 받는다면 삼, 사 차가 중요한 게 아니라 이어질 좀 전에 말씀드렸던 이런 소식이 나온다면 이제 어, 회사의 가치는 상당히 커지겠죠. 그래서 엔디에이가 끝이 아닌 시작점인데, 말 나온 김에 제가 지난번에 알테오젠을 설명을 드렸어요. 엘비가 어떤 형태로 만약에 엔디에이가 나오면 올라갈 수 있을까, 그래서 여러 가지 세 가지의 형태를 보여드렸고요. 그 중에 하나를 이제 알테오젠도 예를 좀 드려드렸는데, 어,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도 계십니다. 어, 엔디에이가 나온다면 위암 삼 차가 될지 사 차가 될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엔디에이를 신청한다면 에이치엘비는 재료가 소멸이다. 그래서 주가는 어, 이렇게 하락을 할 것이다 라고 얘기를 했는데, 알테오젠 같은 경우도 잠깐만 설명을 드리면 계속해서 기술 수출에 대한 논의가 있었고, 그걸 시작으로 계속해서 더, 어, 엘오를 하겠다라고 발표를 했어요. 근데 단기적으로만 보시면 이 당시 때 처음으로 엘오를 발표를 했어요. 그리고 그 다음날 곧장 점상이 갔죠. 점상 간 다음에 어, 이게 뭐 재료 소멸이다 라는 식으로 해서 결국은 도루암이 타물이 되긴 됐습니다. 어, 이렇게 엘오 발표하기 전 수준까지 다시 떨어는 졌는데, 어, 주가를 보시면 이만 오천 원, 그러니까 최초로 엘오 한 다음에 이 가격이 이만 오천 원이었다면 어, 결국은 일 년 정도 사이에 어, 이 이만 오천 원 라인이 보이지가 않아요. 어, 이십이만 원까지, 약 이십삼만 원 정도까지 갔었는데, 글쎄요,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엔디에이가 뭐 말이 잠깐 샜지만 엔디에이 신청이 단기적으로 아주 짧은 기간 내에서는 재료 소멸일 수도 있겠지만 뒤에 있는 이런 큰 시장들이 있기 때문에 분명히 어, 시장에서 기다리고 있는 거는 엔디에이 신청이 맞고, 이게 완전한 재료 소멸이 아닌 더 큰 시장으로 가는 것이다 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해석을 하고요. 어, 이 얘기는 제가 한 것도 아니고 진 회장이 또 그렇게 발표를 했습니다. 사이람자랑 비교를 하면서 사이람자도 맨 처음에 엔디에이 신청이 어, 드디어 시장의 개척을 알리는 시작점이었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말이 잠깐 샜지만서도 요것도 한번 좀 생각을 하시고요. 곧장 다시 뉴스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찌되었건 최근 트렌드는 이종간 병용이다. 그러니까 다른 종류 간의 병용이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 어떤 게 있었냐고 봤더니 첫 번째로는 렌바티닙이랑 펨브롤리주맙에 대한 병용 투여, 그리고 두 번째는 펨브롤리주맙이랑 카페시타빈이랑 베바시주맙을 병용한 거예요. 여기는 이제 뭐 대장암이 있었겠네요. 아, 그 다음 이제 우리 리보세라닙이랑 캄렐리주맙인데, 이렇게 요즘은 트렌드로 표적 항암제와 면역 항암제가 병용 효과에 대해 주목을 받았다라고 얘기를 한 거고요. 특히 이제 우리 리보세라닙이랑 캄렐리주맙 같은 경우는 첫 번째 식도암 환자를 봤더니 뭐 잘 아시겠지만 일단 네 건의 완전 간해도 나왔고요. 또 이번에 포스터 형식으로 발표도 됐고요.
그리고 중국 정저우네요. 정주 샹루이멍 되겠죠. 샹루이멍 교수가 될 것 같아요. 리보세라닙의 치료가 까다로운 cold tumor를 염증성 종양인 inflammatory tumor로 바꾸는 등 면역 항암제 치료 효과를 높여준다고 밝혀 다양한 암종에 대한 임상 확대가 기대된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만큼 콤보로 병용으로 더 효과가 좋고 면역 항, 특히 면역 항암제의 효과를 더 높여주기 때문에 리보세라닙의 발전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여진 거고요. 두 번째 간암에 대한 얘기인데 이 역시 리보세라닙이랑 캄렐리주맙 병용해서 이렇게 한 거고요. 어, 색전술을 뭐 이렇게 했더니 둘 다 중기, 말기 암 환자에게 효능과 안정성을 확보를 했더라. 그리고 위암 환자에게도 천 명한테 그리고 단독 그리고 병용 처방, 병용 처방한 결과 특히 삼십오 명의 무더기 완전 관해까지 발표를 했지요. 예, 이런 좋은 뉴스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식도암, 간암, 위암에 대해서 발표를 했고 결론을 내줬습니다. 뭐 보시다시피 리보세라닙은 니볼루맙, 캄렐리주맙 등 면역 항암제 그리고 다양한 세포 독성 항암제와 병용 임상에서 높은 효과를 입증했다. 그래서 병용 효과에 탁월하더라. 그래서 약방의 감초 같은 존재로 평가받고 있다. 그래서 적응증은 계속해서 확대될 것이다. 제가 좀 전에 설명드렸듯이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요. 어, 이걸 또 강조를 해줬네요. 항서제약과 협력을 강화해서 리보세라닙과 캄렐리주맙의 글로벌 병용 임상을 계속 확대, 확대해 갈 계획이라고 밝혔는데요. 글쎄 워딩만 좀 보시면 어, 일단 지금 하고 있는 게 리보세라닙이랑 캄렐리주맙은 간암 일 차 치료제로 글로벌 임상 삼 상을 하고 있고요. 근데 워딩만 보시면 계속 확대할 것이잖아요. 계속. 그리고 예전에도 얘기를 했어요. 진 회장도 그렇고 아이알 담당자도 그렇고 원래 글로벌 일 상, 이 상 패스하고 글로벌 삼 상 복장한 게 간암 일 차 치료제로 리보세라닙이랑 캄렐리주맙이었잖아요. 네, 그런 게 몇 개 더 있다라고 예전 인터뷰부터 살펴보시면 그렇게 강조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 내용 뭐 그냥 아무것도 아닌 글로벌 병용 임상을 계속 확대해갈 계획이다라고 어, 좀 더 저도 확대해서 해석을 해보면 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위암 일 차도 그러지 않을까라고 조심스럽게 예측은 됩니다만, 예, 봐야 되겠지만, 어, 강한 의지를 표현을 했습니다. 어, 그런데, 어, 내용은 좋은데 막말로 주가만 놓고 본다면 사실 이 뜨거운 불장에 엘비는 뭐하고 있는 건지 사실 예, 어, 좀 답답하죠. 예, 답답합니다. 그래서 이제 회사도 여태껏 묵묵히 기다리고 응원하는 우리 주주들을 위해서 회사에서 밝힌 대로 이제 가시적인 성과에 최선을 좀 다해주길, 어, 바래보고 또 부탁을 해봅니다. 그게 주주에 대한 의무이지 않나 라고 생각이 들고요. 어, 이렇게 오늘 영상 마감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남은 하루 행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